안녕하세요. 농사도정보다입니다. 오늘이 이십오 년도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삼월달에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 수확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상추는 이십사 년도 시월 초순에 씨앗 뿌려가지고요. 제가 이십사 년도 시월 말부터 해가지고 십일월 달 십이월 초순까지요. 솎아 먹고요. 겨울에 아무것도 안 덮고 영하 십일 도 십이 도 나가도 상추는 안 죽습니다. 왜 안 죽냐면은 상추는 풀하고 똑같아요. 영하 십칠 도가 안 죽습니다. 근데 상추를 만약에 수분 공급이 안 되면 상추가 죽을 수 있습니다. 작은 미니하우스 하게 되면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면은 수분 공급이 안 되면 상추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덮어놓으면은 비 올 때도 상추 수분 공급이 되고요. 눈 올 때도 수분 공급이 되기 때문에 생육 활동을 안 하지만 수분 공급이 되면 뿌리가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풀들이 안 죽듯이 봄 되면 풀들이 새파랗게 올라오거든요. 상추도 마찬가지로 봄이 되면은 새파랗게 올라옵니다. 이 월동 상추가 엄청나게 맛있고요. 보약 상추입니다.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엄청나게 골고루 빨아먹고요. 이 상추가 작년 시월 달에 씨앗을 뿌려가지고 뿌리 활착을 엄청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상추가 잎도 크고 잎도 두껍게 자라고요. 그리고 꽃대도 높게 오릅니다. 왜냐하면 뿌리 활착이 굉장히 많이 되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상추가 잘 크라고 여기다가 퇴비를 너무 많이 되면은 질소질이 많이 들어가면은 키는 쭉쭉 크면서 꽃대가 굉장히 빨리 올라옵니다. 오히려 퇴비를 많이 하지 마시고요. 그냥 좀 엄청나게 완숙된 퇴비가 있으면 조금만 하시고요. 호미질로 풀이 없을 때 골 사이로 계속 호미질 해주면은 땅이 보실보실해지거든요. 땅이 보실보실해지면은 물을 주게 되면은 물이 스펀지처럼 싹 내려가면은 이 뿌리들이 땅속의 영양분을 골고루 빨아먹으면서 상추들이 폭발적으로 자랍니다. 땅이 보들보들하기 때문에 뿌리 활착도 굉장히 잘 되고요. 뿌리 활착이 많이 됐으니까 자동적으로 야들이 잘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키우면은 삼월 달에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혹시 텃밭 하신 분들 그 내년이라도 올해네요. 시월 달에 초순에라든지 늦어도 시월 중순까지, 남부지방은 늦어도 시월 한 중순까지 씨앗을 뿌려야 되고요. 저 위에 추운 지역에는 한 시월 초에 뿌리면 더 좋고요. 그러면은 삼월 달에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보약 상추입니다. 같은 상추라도 영양분 차이가 월등히 많이 납니다. 이게 영양분이 월등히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거의 뭐 비료라는 게 퇴비를 많이 안 하면요, 거의 유월 하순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추를 한번 씨앗 뿌려 가지고요, 십일월 달 수확하고 십이월 초순 수확하고 삼월 달, 사월 달, 오월 달, 한 유월 달까지 수확하니까 엄청나게 오래 수확하죠. 그리고 혹시 지금 뭐 상추가 없, 없으신 분들은 상추 씨앗은 지금 빨리 뿌리셔도 좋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뿌리면은 맛있는 상추를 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수, 상추 씨앗을 뿌리실 때 줄 뿌리기 하는 게 좋아요. 줄 뿌리 하시면은 중간에 골과 골 사이에 호미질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상추가 훨씬 빠당빠당하게 잘 자랍니다. 상추는 한 오월달 되면은 뭐 누, 어느 누구나 잘 자라거든요. 기온이 어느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요. 생육 활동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근데 또 한 오월 말이나 유월달 되면 꽃도 올라오니까요. 그 맛있는 상추를 사월달에 드시고 싶다면은 제가 말씀하신, 말씀한 대로 그런 식으로 상추를 키우면은 사월달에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상추 씨앗을 뿌리실 때 땅을 굉장히 보들보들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흩어 뿌리지 하지만 줄 뿌리 해가지고 한 한 뼘 단위로, 그죠? 최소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해가 줄 뿌리 하셔가지고 풀이 없을 때 골 사이로 자주 호미를 매주고요. 그러고 그 다음날 또 물 주고요. 수시로 땅이 살짝 마르면은 호미질 해주고요. 또 물 주고요. 만약 오늘 호미질 해가 물 줬다면은 내일은 그냥 호미질만 있어. 호미질 마시면은 내일은 또 자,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작은 풀뿌리들이 말라 죽습니다. 그 물 주실 때는 또 호미질 해가 물 주면 물이 스펀지처럼 내려가니까 뿌리들이 영양분을 엄청나게 잘 빨아먹고 잘 자라고요. 그런 식으로만 해주셔도 사월 달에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씨앗을 남부지방에 뿌리고요, 북부지방에 뿌려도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사월 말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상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따라 하시면은 엄청나게 맛있는 수확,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게 거의 한 오십 년 노하우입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